3일 밤 12월 4일 새벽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벌써 잊었습니까? 벌써 잊었냐고요? 그때 상부 지시대로 했다가 지금 다들 쇠고랑 차고 이제 와서 사과하고 이제 와서 이런저런 지시 받았다고 자기들만 빠져나가겠다고 하는 그 사람들 매일 뉴스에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또 이러고 있습니까? 빨리 보고하세요. 지금 상황이 저 젊은 사람들 길바닥에서 죽게 생겼다고 빨리 보고하라고요.
지금 이 트랙터는 400km를 알잖아요. 아니, 윤석열이 잡으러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한강다리를 건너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알아서 해라. 진압을 하든지 길을 열든지 둘 중에 하나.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대원은 다른 방법이 없다. 그렇죠.
추우십니까? 이길 수 있죠? 우리는 내일 아침에 경찰이 길을 여는 대로 한남동에서 꿈쩍하지 않고 있는, 조사에도 응하지 않고 있는 윤석열을 직접 체포하기 위해서 달려갈 겁니다. 함께 해줄 수 있죠?
지금 남태령 바로 가는 사당 IC로 가야 될 텐데.
아, 이렇게 막고 있구나.
네, 이거 어떻게 누구한테 전달드려야 돼요?
그러게요.
<laughs>
차 빼세요! 차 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혹시 남나요 혹시? 아, 남아요 괜찮아요? 그럼 제가 하나만.
와, 먹을 게 지금 막 넘쳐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다 풀지 마세요. 예, 여기 다 두세요. 예, 풀지 말고 지금 햄버거 돌리고 피자 돌렸으니까.
와.
예, 나중에.
피자 먹네요. 안 추우세요?
그냥 맛있어요.
맛있어요?
하나 드시죠.
피자 얼었어요?
아유, 방금
아, 방금. 아, 모두가 하나 되는 모습이죠. 네.
와, 지금 앞에는요, 먹을 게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전 국민이 우리를 지켜보고 이 싸움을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자, 우리 3천만 국민을 대표해서 투쟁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자,
1, 2, 7 SWAT. 난 앞으로 찔러봐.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보여주신 덕분에 함께 넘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트랙터와 함께 사당역까지 행진합니다.
이제 트랙터를 막은 이유가 트랙터로 집회를 못한다는 거였는데, 예, 트랙터가 움직일 자유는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경찰청에다 이야기한 게 트랙터가 시내를 주행하는 게 불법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왜 막냐, 집회할 가능성이라고 하는데 집회할 가능성으로 차량을 막는 게 말이 되냐, 뭐 본인들도 말을 못했고요. 그래서 차량이 머물러서 길을 막을 경우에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도 공감한다. 그러니까 트랙터가 진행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협상을 하자라고 했고, 10대로 차량 대수를 제한해서 차량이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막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동작대교를 넘어서 이태원을 지나서 관저까지 가는 것을 경찰 측이랑 협상을 해서 경찰 측이 그 주장을 받아들여서 같이 얘기가 됐습니다.
차 빠지니까 그럽니까? 화가 나시더라도 잠시 참으세요. 그래야지 차가 안전하게 빠질 수 있으니까 시민 여러분 박수 치면서 자 이제 더 화내지 마시고 자, 네. 박수!
노동조합이 우리 사회 보호하느냐 이런 막말을 들어왔습니다. 학생들은 물론 우리 노동조합의 힘으로 바꿔냈습니다. 학교 내 노동조합할 권리를 학생들도 최저임금을 보장받을 수 있게끔 만들었고 학력 제한이 있던 시흥시 청년 인턴도 모든 청년이 지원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농민들이 투쟁으로 바꿔내고 있지 않습니까? 양곡법을 거부해도 트랙터를 부시어도 우리가 결국 남태령역을 지나 사당역을 지나 결국 이곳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세상 위에 우리 함께 투쟁합시다. 그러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투쟁! 투쟁!
네, 맞습니다. 일단 윤석열부터 없어져야 합니다. 윤석열 파면될 때까지, 국힘당 해체될 때까지, 그리고 우리 앞으로 새로운 세상이 열릴 때까지 우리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
내란범 윤석열은 나와라! 자, 손을 흔들어 주십시오. 자, 우리 이 신나는 마음을요, 노래와 함께 듣겠습니다. 자, 승리를 만들어낸 그대에게 이 노래를 바칩니다. 농민들, 시민들.
관저가 저쪽인 건가? 왼쪽인 건가?
고맙습니다. 한번 해줘볼까요? 주권자가 명령한다. 윤석열 퇴진하라. 한번 더 해볼까요? 전봉준이 명령한다. 적폐 세력 국힘당은 해체하라. 여러분 덕분에 농민들이 무사히 서울로 입성했습니다. 두고두고 이 안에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농산물로 여러분 밥상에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막혔을 때 시민들이 왔잖아요. 밤늦게 그 추운 날씨에. 그때 심경이 어땠는지.
말로 못하게 뜨거웠죠. 감격스러웠고요. 역시 아직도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나라가 어지럽고 힘들 때는 민중들이 일어나서 나라를 바로세웠다. 권력자들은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만 했지만 민중들은 자기 안위를 살피지 않고 독립운동도 하고 민주화운동도 했던 그러면서 이 나라를 이만큼 살려왔는데 땅 젊은이들도 여전히 그런 피가 유전자가 흐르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제 마음에 있는 표현들이 다 드리고 싶어요. 다 감사하고요. 고맙고요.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정말 그 추운 날씨도 훈훈했고요. 따뜻했습니다. 그 마음 잊지 않고요. 저희들은 농민으로서 다시 국민들에게 무엇을 돌려드릴 것인가 생각하면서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